세계는 또다시 국제 축구 경기가 테러 공격으로 중단된 가슴 아픈 사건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십칠 일 아침, 벨기에와 스웨덴 간의 경기가 브뤼셀에서 발생한 총격 사건 소식을 듣고 중단되었습니다. 벨기에와 스웨덴은 십칠 일 오전 세 시 사십오 분 한국 시간 벨기에 브뤼셀에 위치한 스타데 로이 보두앵에서 유로 이천이십사 예선 F조 팔 차전을 진행 중이었다. 하지만 전반전이 진행된 후 총격 테러가 발생했다는 소식에 경기가 취소됐다. 벨기에는 로멜로 루카쿠, 요한 바카요코, 샤를 데 케텔라에르, 야닉 카라스코, 유리 틸레망스, 오렐 망갈라, 아르투르 테아테, 얀 베트롱언, 바우트 파스, 티모시 카스타니오, 마츠 셀스가 선발로 출장했다. 이에 맞선 스웨덴은 빅토르 요케레스, 데얀 쿨루셉스키, 에밀 포르스베리, 알빈 엑달, 옌스리스 카유스테, 마티아스 스반베리, 루드비그 아우구스틴손, 필립 헬란더, 빅토르 린델로프, 리누스 월리크리스트, 로빈 올손이 선발로 나왔다. 벨기에가 주도하는 흐름이었지만 선제골은 스웨덴이 터뜨렸다. 전반 십오 분 페널티박스 중앙에서 요케레스가 날린 슈팅이 골대 오른쪽 상단에 제대로 꽂혔다. 스웨덴이 효율적인 공격으로 벨기에를 위협했지만 벨기에도 쉽사리 물러서지 않았다. 최근 에즈로마에서 물 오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루카쿠가 등장했다. 전반 삼십 분 망갈라가 페널티박스에서 반칙을 당해 페널티킥이 선언됐다. 키커로 루카쿠가 나섰고 좌측 상단에 정확히 공을 집어넣었다. 팽팽했던 전반전은 일 대 일로 종료됐다. 하지만 그 후로 더 이상 경기는 진행되지 않았다. 경기가 열린 브뤼셀에서 총격 테러가 발생했기 때문이다. 영국 비비씨를 비롯한 유력 매체들은 동시 다발적으로 스웨덴과 벨기에의 유로 이천이십사 년 예선은 스웨덴 국민 두 명이 총격으로 사망한 후 보안적인 문제로 하프타임에 취소됐다고 보도했다. 또 다른 피해자 한 명은 중상을 입은 것으로 파악되고 있다. 벨기에 언론이 파악한 바에 따르면 사망자 두 명은 스웨덴 축구 국가대표팀 유니폼을 입고 있었다고 한다. 비비씨는 살인사건은 경기 몇 시간 전에 도시에서 발생했다. 테러로 간주되고 있다. 경기 취소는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결정됐다. 팬과 선수들은 안전을 위해 경기장에 머물라는 명령을 받았다. 오후 열 시 사십오 분부터 대피가 시작됐다고 보도했다. 다행히 경기장에 있는 팬들과 선수들의 안전은 잘 지켜진 것으로 알려졌다. 매체는 스웨덴 대표팀은 경찰의 호위를 받으며 공항까지 이동했고 스웨덴 팬들은 경찰과 함께 시내까지 이동했다고 설명했다.
얀네 안데르손 스웨덴 감독은 휴식을 위해 내려왔을 때 테러가 발생했다는 소식을 들었다. 듣자마자 완전히 비현실적이라는 느낌을 받았다. 오늘날 우리는 어떤 세상에 살고 있는 것인가? 라커룸에 들어가서 선수들과 대화를 나눴고 피해자와 그의 가족에 대한 존중을 위해 경기를 하고 싶지 않다는 의견에 백 퍼센트 동의했다며 경기를 취소하는데 선수들도 동의했다고 밝혔다. 스웨덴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가 후반전을 치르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전했고 벨기에 선수들도 이를 듣고 동의하면서 경기가 취소된 것이다. 스웨덴 축구협회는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우리 모두는 브뤼셀에서 피해를 입은 가족들을 생각한다며 피해자들과 유족들을 위로했다. 벨기에 국가대표팀 또한 뜻을 함께했다. 현재 총격 테러의 범인은 도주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총격 테러는 현지 시간으로 오후 일곱 시에 브뤼셀 도심 생크테레트 광장 인근에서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다. 범인은 총격 테러를 저지른 후에 아랍어로 신은 위대하다라고 소리친 뒤에 스쿠터를 타고 도망쳤다. 아직까지도 체포가 되지 않자 벨기에 당국은 최고 수준의 테러 경보를 발동한 상황이다. 아직까지 용의자의 신원이 확보되지 않은 가운데 에스엔에스에는 아랍어를 구사하는 남성이 신의 뜻을 따라서 자신이 테러를 했다고 주장하는 영상이 올라와 논란이 되고 있다. 해당 영상 내용은 이렇다. 이슬람계로 추정되는 남성이 알라후 아크바르, 신은 위대하다. 내 이름은 바드살람 알 길라니이고 알라를 위한 전사다. 나는 이슬람 국가 출신이다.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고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을 미워한다. 우리는 종교를 위해 살고 종교를 위해 죽는다. 당신의 형제는 무슬림의 이름으로 복수했다. 나는 지금까지 스웨덴인 세 명을 죽였다 오고 말하는 게 영상에 고스란히 담겼다. 영상 속의 인물이 이번 사건의 진범인지는 아직까지 파악되지 않고 있다. 벨기에 경찰 당국은 아직까지도 범행 동기 및 용의자에 대한 정보를 명확하지 공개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다만 범인이 곧바로 체포되지 않았기에 시민들에게 추가적인 테러 가능성을 경고했다. 비비씨에 따르면 벨기에 연방검찰 대변인 에릭 반 두이센은 시민들에게 귀협이 근절되지 않는 한 집에 돌아가 집에 머물라고 촉구했다. 알렉산더 드크로 벨기에 총리는 오늘 밤 브뤼셀에서 스웨덴 시민을 대상으로 한 끔찍한 공격 이후 스웨덴 총리에게 진심으로 애도를 표했다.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가족과 친구들을 생각한다. 가까운 파트너로서 테러와의 전쟁은 공동의 싸움이다며 입장을 발표했다. 한편 유럽 축구연맹 유에파는 공식 발표를 통해 브뤼셀에서 테러 공격이 의심되는 사건이 발생한 후 두 팀 및 현지 경찰 당국과의 협의 끝에 벨기에와 스웨덴의 유로 이천이십사 예선 경기를 취소하기로 결정했다.
적절한 시기에 대화가 이뤄질 것이라고 전했다. 취소된 경기의 일정이 다시 잡힐지는 미지수다. 이미 유로 이천이십사 에프조에서 벨기에와 스웨덴의 본선 진출 여부가 정해졌기 때문이다. 벨기에는 이미 본선행 티켓을 확보한 반면 스웨덴은 조 일 위인 벨기에와 오스트리아를 따라잡을 수 없는 상황이다. 이에 스웨덴 주장인 린델로프도 벨기에는 이미 유로 이천이십사 본선에 진출했다. 우리는 유로 이천이십사에 진출할 가능성이 없어서 경기를 다시 할 이유를 찾지 못하겠다고 직접 언급했다. 축구는 전 세계 문화의 일부로 모두가 함께 기쁨, 슬픔, 그리고 게임에 대한 사랑을 공유하는 장소입니다. 그러나 이 경기의 중단은 잔디 위의 팬들과 선수들의 안전에 대해 우려를 키울 수밖에 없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스웨덴인 두 사람이 이 공격에서 사망했으며 일부 소식에 따르면 그들은 국가대표팀의 유니폼을 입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은 축구 커뮤니티에 강력한 정서적 타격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큰 질문을 제기합니다. 스포츠는 정치적이고 종교적인 위협으로부터 실제로 안전한가요? 사회적 긴장이 높아짐에 따라 소셜미디어에 게시된 비디오에서 한 남성이 아랍어로 테러 공격을 자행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고 벨기에 경찰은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유에파, 이 토너먼트를 주관하는 기구는 경기를 취소하기로 결정했으며 가까운 미래에 이 경기를 다시 개최할지 여부에 대한 논의를 할 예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세계의 선수들과 팬들의 정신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우리는 정치, 문화, 종교면에서 우리가 다르더라도 축구는 공통 언어이며 스포츠를 사랑하는 심장 사이의 만남의 장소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뤼셀에서 발생한 이런 사건이 이러한 사랑과 열정을 분열시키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미래의 축구와 다른 모든 스포츠가 이러한 비극에 다시는 직면하지 않기를 희망합니다.